반갑습니다. 허니새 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블랙오더 중에서 가장 약하고 가장 안 좋은 그리고 가장 이쁘지 않은 슈퍼 자이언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슈퍼 자이언트의 성능 한번 간단하게 보고요. 여러분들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이 영웅 키울만한가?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슈퍼자이언트 지금 현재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현재 상태 메롱입니다. 자, 상세 정보. 에너지 공격력 13,198, 공격속도 127.44, 치명타율 44.46, 치명타 피해율 146.07, 방어무시 47.59, 스킬 쿨타임 49.40. 자, 정말 얼마나 슈레기 영웅이었으면 아무런 세팅조차도 하지 않았습니다. 할 필요도 없어요. 슈퍼자이언트 스킬 한번 보여드릴게요. 1번 스킬 에너지 공격력 101% 정신피해, 2번 스킬 에너지 공격력의 115% 정신피해, 3번 스킬 정신피해량 40% 상승, 정신피해가 40% 상승하고 회피율이 22%가 상승합니다. 그리고 4번 스킬 시전자의 능력치 95%를 가지는 소환물 소환, 블랙볼트를 소환합니다. 5번 스킬 에너지 공격력의 198% 정신피해. 리더 스킬은 모든 팀원 영웅에게 상태 이상이 걸렸을 때 모든 상태 이상 제거. 그리고 기본 패시브가 공격 시 25% 확률로 적에게 스킬 사용 불가 5초. 그리고 티어2 패시브가 소환수 모든 공격력과 모든 방어력 40% 상승, 생명력 25% 상승, 소환수 유지시간 20% 상승, 무조건 회피율 25% 상승. 자, 캐릭터 활용 팁을 보면은 자이언트 일루전의 첫 번째 타격은 가드 브레이크 효과가 있다. 자이언트 일루전 5번 스킬에 가드 브레이크 효과가 있다. 환영을 불러내기 전에는 상대의 타겟팅에 노출되기 때문에 안전한 상황이거나 상대의 스킬을 차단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마디로 상대의 타겟팅에 노출되기 때문에 자, 환영을 불러내기 전, 그러니까 5번 스킬에 환영을 불러내기 전, 자, 스킬 미리 보기를 봐야 되겠네요. 자, 5번 스킬을 써볼게요. 자, 지금 이 상태. 그러니까 이렇게 환영을 불러내기 전, 요 상태가 타겟팅 무시가 아니에요. 요 상태. 자, 다시. 요 상태. 예. 요 상태가 타겟팅 무시가 아니라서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ISO는 지금 거짓 왕자로 세팅을 했습니다. 거짓 왕자는 회피율을 올려주는 그런 세팅 중에 하나입니다. 모든 공격력과 공격 속도를 올려주고 치명타율과 회피율 상승, 그리고 방어무시 8.1, 그리고 발동 옵션이 회피율입니다. 회피율 22% 상승. 자, 이렇게 세팅이 된 거짓 왕자입니다. 거짓 왕자. 그리고 특수장비, 원래는 되갑 특수장비를 썼었어요. 격동을 주기도 했었고, 정신피해의 되갑, 이런 특수장비를 줬었는데, 아무래도 얘는 특수장비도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그냥 다 빼버린 상태입니다. 자, 한번 성능을 보여드릴게요. 한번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얼라이언스배틀 일반 모드입니다. 유니버설 조건, 타노스 리더에 그 다음에 슈퍼 자이언트를 넣고 그 다음에 에보니모를 넣어봤습니다. 리더 스킬, 빌런 진영 팀원만 모든 공격력과 방어력 36% 상승, 상태 이상 지속시간 30% 감소. 자, 이렇게 팀을 해서 슈퍼자이언트 한번 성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별거 없어요. 그냥 메롱입니다. 그냥. 어쨌든 자, 이렇게 팀 효과를 가지고 한번 일반 모드는 웬만한 영웅들은 다 쉽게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물론 슈퍼 자이언트도 클리어는 가능해요. 하지만 이 일반 모드를 보게 되면은 이 슈퍼 자이언트의 단점이 보입니다. 자, 먼저 우리 몹들을 좀 모아 보고요. 3번 스킬로 정신피해 상승 효과 버프입니다. 3번 스킬. 그리고 4번 스킬이 똘마니 블랙볼트를 불러서 몸빵을 시킵니다. 처음에는 잘 싸워요. 우리 블랙볼트 나름 자기 역할을 잘 해주지만, 지금 처음이니까 그러지 나중에는 전혀 도움 안 돼요. 나오자마자 그냥 하늘나라 가버려요. 어쨌든 자, 지금은 뭐 크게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자, 중요한 거는 이 슈퍼자이언트 1번 스킬, 2번 스킬, 스킬 전체적인 스킬이 문제예요. 이 슈퍼 자이언트가 사랑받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스킬이 너무 구려요. 얼굴도 메롱이고 몸매도 메롱이고 다 메롱이지만 스킬이 너무 구려. 일단 스킬 자체가 너무 메롱이기 때문에, 자, 이 5번 스킬 딜은 나쁘진 않습니다. 5번 스킬 딜은 나쁜 편은 아니에요. 하지만 이 스킬 하나만 좋다고 해서 이 영웅을 추천을 할 수가 없어요. 다른 이 스킬 자체가 진짜 너무 메롱이에요. 보시면 자, 제가 버프 썼고요. 3번 스킬, 그리고 블랙볼트까지 불러놨지만, 자, 1번 스킬 한번 써볼게요. 1번 스킬, 2번 스킬 써보니까, 자, 타겟팅 무시가 아닙니다. 자, 스킬 자체가 쓰면서 두드려 맞을 수 있어요. 안 그래도 슈퍼자이언트 물몸인데 이 스킬에 타겟팅 무시가 없어요. 자, 보세요. 1번 스킬, 2번 스킬 다 타겟팅 무시가 아니고요. 그냥 3번 스킬이나 4번 스킬 이렇게 버프를 발동할 때나 똘마니를 소환할 때만 타겟팅 무시예요. 뭐 이런 스킬이 다 있어. 공격할 때 타겟팅 무시가 들어가야 정말 이 스킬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1번, 2번 스킬은 그냥 쓰면서 두드려 맞아요. 스킬이 너무 안 좋아. 이 슈퍼 자이언트는 또 이 패시브에 이 공격 시 이 스킬을 못 쓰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긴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물몸인데도 불구하고 타겟팅 무시 공격이 없다는 것. 이 5번 스킬도 마찬가지. 5번 스킬도 지속적인 공격은 타겟팅 무시지만 처음에 올라갈 때는 타겟팅 무시가 아니라서 두드려 맞아요. 참 안타깝습니다. 이 대갑이 들어갈 때 5번 스킬에 대갑이 들어가면 이 딜은 나쁘진 않지만 딜이 문제가 아니라 이 전체적인 스킬이 문제예요. 메롱이 너무 많아. 너무 약해요. 그래서 이 거짓 왕자를 하는 이유가 타겟팅 무시 공격이 없다 보니까 회피라도 잘하라고. 그러나 저렇게 하면 뭐예요. 그래도 두드려 맞는데. 어쩔 수 없이 슈퍼 자이언트는 아직까지는 추천하기는 어렵습니다. 나중에 유니폼이 나오면 그때 두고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